저는 나이는 이제 이름은 나이는 서른이고요.
몇 년생이세요?
어, 팔십사 년생이에요.
팔십사 년생.
네, 팔십사 년이고 여러분처럼 똑같이 인턴으로 이천구 년 일월에 입사를 해갖고 삼 개월 동안 수료를 받고, 그다음에 청담점에 인턴 끝난 후에 세컨으로 이제 이천구 년 오월에 발령을 받아서 청담점에서 삼 년 육 개월 근무를 한 다음에 원주 지역에 오픈하는 매장으로 점장으로 발령이 나서 가서 지금까지 원주 단계점이라고 거기서 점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원주 단계, 단, 단, 단계,
단계, 네, 단계, 네, 개, 네, 네,
단계를 밟다.
단계를 밟다 할 때 단.
네. <laughs>
어, 언- 점장으로는 언제 갔어요?
저도 이천구 년, 아니요, 이천십삼 년 일월에 갔네요.
이천구 년요? 이천십삼 년?
네. 그 전에는 가기 전에 이제 스타타워랑, 스타타워라는 매장이랑 그 다음에 저 강남구청에 있는 매장에도 잠깐 갔었고요. 거기서 이제 매니저 업무랑 부점장 업무라던가 점장 역할을 많이 배운 다음에 이제 오픈 매장으로 발령이 나서 근무를 하게 되었고요. 저도 여러분들이랑 처음에 똑같이 대학교 사 학년 다 마치고 방학 때 인턴십으로 매장에 발령 나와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약간 비슷한 점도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도 뭐 이렇게 여러분처럼 대학교 때 스펙 준비해갖고 많이 이렇게 지원도 많이 해보고 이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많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네, 일단
그런 인턴은 지금은 없는 거네요.
그 당시에는 이제 그때 저도 처음이었어요. 그때 이제 매장 매니저직 인턴십을 처음으로 저희가 했기 때문에 일 기로 제가 들어왔었거든요.
아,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아직 좀 대학생들이랑은 이렇게 교류가 안 하고 그냥 엠티라고 그래갖고 매니저 트레이니라고 그래갖고요. 그냥 공채로 뽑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 대학교랑 이제 연계되는 걸 프로그램을 개발하시다 보니까 이제 겨울방학 동안 삼 개월 정도 인턴십을 수료하는 걸 해서 그 이후에 매니저로 발령을 받았죠.
여기 아니시네.
아, 저는 이천팔 년도에 크루로 열여덟 살 때 입사를 했어요.
<laughs>
네, 그때 이제 크루 입사해서 스무 살 때 이제 스윙 매니저라고 그, 네, 시급 때 이제 지역 관리하는 매니저인데 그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트레이너로 진급해가지고 그 스무 살, 스무 살 때 구월에 그게 이천십 년도 구월에 그 스윙 매니저를 이제 직급을 달, 달고 이제 딱 일 년 걸렸어요.
스윙. 네.
세컨 매니저로 진급하는데. 근데 제가 되게 나이가 어려가지고 근처에서 막 조금 힘든 거 아니냐, 어린 나이에 좀 힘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어, 어려, 그러니까 나이가 어려가지고 되게 뭐 안 키워주거나 막 그런 거 아니냐 하셨는데 위에 분들이 저 많이 지원해주시고 교육도 해주시고 해가지고 정말 딱 진급하는데 일 년 걸려서 진급을 했어요.
음, 스윙 매니저, 이천십 년에 스윙 매니저하고 세컨 매니저는 이천십이 년.
네. 이천십일 년 구월에, 네.
음,
그때 해가지고 이제 명일 이마트점이라고 거기서 계속 이제 크루로 입사하고 거기서 스윙 매니저 달고 거기서 세컨 매니저 진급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 진짜 힘들 줄 알았는데 거기가 좀 약간 매출이 낮은 매장이라서 좀 관, 다른 세일이 높은 매장보다 약간 좀 관심이 좀 적은 매장이었는데 그런 매장도 다 쉽게 신경 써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빨리 진급할 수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때 이천십일 년 구월에 진급을 하고 이제 제가 삼월 달에 길동점으로 발령을 받아서, 네.
올해, 올해. 음,
그래서 이 년 반 정도 이제 계속 세컨 매니저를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음,
지금은 이제 부점장 하려고 이제 교육 받으려고 준비 중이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그 라이더분들 관리하는 라이더 scheduling을 관리하고 있어요. 네, 그때 제가 이 사람 관리라는 걸 여기서 처음 해봤는데, 이렇게 처음 해봤을 땐 되게 어려운 점도 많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었는데 위에 분들도 많이 알려주시고 제가 이제 하면서 연습을 해나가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도 저를 인정해주시고, 그러니까 어린 나이인데도 되게 잘 따라와 주시고 해가지고 지금은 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아까 말씀을 좀 하시긴 했는데 우리 어, 배 백영서 매니저님 점장이세요 지금?
네. 네, 경서입니다. <laughs> 네. 네. 네, 지금 점장.
아, 점장님.
네.
점장, 예, 점장님은 왜 대학교 때 이렇게 <laughs> 수많은 기업들도 있는데 어, 하필 왜 맥도날드?
네. 네.
예, 예, 예.
아까, 아까도 제가 살짝 말씀드렸는데, 저도 이제 여러 매장, 여러 기업들을 이렇게 많이 지원을 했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저도, 저도 이제 회사를 선택해야 되지만 회사도 인재를 선택할 수가 있잖아요. 그때 회사에서 저를 뽑아주었고, 이제 가능성이랑 잠재력을 보시고 저를 합격시켜 주셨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 계속 일할 수가 있었고요. 아까 두 번째로 말한 건 적성, 일했을 때 이제 적성이 맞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여기까지 있는 겁니다.
네.
다운 씨는 아까 예, 알바 용돈벌이 알바로 시작을 했는데 <laughs> 예.
네. 어, 어떻게 계속 하게 된 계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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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처음에는 진짜 단순히 돈 벌라고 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스무 살 때 취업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여러 군데 알아보긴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막 학교에서도 취업 보내주고 면접을 막 보긴 했는데 막 되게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이제 그 점장님이 저한테 제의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 정말 저는 맥도날드 일하면서 가족 같은 분위기가 정말 되게 좋았거든요. 사람들이 되게 좋아서 그 점에 되게 큰 그 장점을 생각하고 처음에는 그렇게 입사 결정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저도 처음에 진학 그런 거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저는 그러다가 근데 진, 그러니까 취업을 해서 진학하겠다는 걸 이제 목표로 바꿔서 취업을 하게 된 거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을 하는데 처음에는 이거를 할 수 있을까라고 막 한- 반신반의하면서 막 제의하는 거에서 일을 했는데
오케이.
음,
저는 괜찮아.
어, 일을 했는데 이제 막 제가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듯이 교육 같은 거 계속 시켜주시고 막 이러는 게 막 제가 잘 못하는 부분이나 잘못된 점 이런 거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피드백이라고 그렇게 주시면서 피드백이라고 잘못된 거 이런 게 뭔지 알려주시고 그거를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해서 제가 여기서 끊임없이 성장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점에서도 계속 이 여기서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 아까 일하시면서도 이렇게 아까 좋은 고객, 나쁜 고객 <laughs> 뭐 이렇게 어, 자꾸 피드백을 주시는 분이 좋은 고객이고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분이 오히려 나쁜 고객이 이게 일하시면서 이렇게 어떤 고객을 만났을 때 좀 이렇게 참 행복했던 그런 경험이라든지 에피소드 이런 거 있으세요?
네. 네.
프로부터 이렇게 시작.
어, 저 몇, 제가 매장을 삼월 달에 길동 매장으로 옮겼는데 저는 그냥 손님한테 그냥 서비스를 하는 게 저의 일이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딱 어느 날 일을 하고 며칠 전에 일을 하고 있었는데 손님이 어?
예, 예, 예.
명일 이마트점에 계시지 않았어요? 이러면서 막 저를 알아봐 주시는 거예요.
음.
저는 손님이 그렇게 처음 저를 처음 알아봐 주시고 다가와 주시는 거에 되게 처음이었거든요. 그때 근데 그래서 어 여기 매장으로 옮기셨어요? 이러면서 막 어 막 일하는 거 괜찮으세요? 이러면서 막 그 안부 처음부터 물어주시고 저를 알아봐 주시는 거에 되게 기뻤어요.
저도 가장 좋은 고객님들은 이제 아, 저희를 알아봐 주시고 이렇게, 왜냐면 고객님들은 그냥 사드시고 가시면 끝이지만 저희 매니저 이름이라던가 크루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말을 걸어 주시는 분들이 제일 고마우세요.
음.
가장 그런 분들 가장 고마우시고, 특히 기억나는 에피소드라고 하면 예전에 청담에 있을 때 좀 아침 시간에 거기는 클럽 그런 게 있어갖고 이제 유학 온 이런 어린 친구들이 좀 개념 없는 애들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어떤 이제 유학 갔다 온 친구들이 한 세 명이서 한 아침 여섯 시쯤에 남자들이 세 명 있었는데 옷을 벗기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어, 처음에는 상의 탈의를 하길래 아, 저 정도까지야 그래 이렇게 했는데
고등학생들이? 음, 음.
아, 뭐 하의 탈의까지 하더라고요. 어, 저희는 막 당황해서 이제 막 경찰 신고해 막 이랬는데 그 외국인 옆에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오히려 막 제지를 하시더라고요. 니네 이러지 마라 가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래갖고 그 고객님이랑 이제 나중에 따로 불러갖고 이렇게 감사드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되게 기억이 남으시더라고요.
그 인턴으로 처음에 하셨었잖아요.
네.
인턴은 몇 개월?
네. 삼 개월 했었어요.
아, 그럼 대학 졸업하고 하신 거예요?
그때가 대학 졸업하기 사 학년 이 학기 겨울방학이라 졸업은 안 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어요.
음. 그럼 겨울 방학 삼 개월 동안?
네.
그러면 인턴하고 일반 크루하고는 어떻게 그때는 달랐어요?
어, 일반 크루는 그냥 시급제 그냥 아르바이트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턴은 이제 약간 엠티라고 그래갖고 매니저 트레, 매니저를 할 사람을 이제 가리키는 건데, 인턴십은 약간 거기서 살짝 좀 더 대학생들 위주로 약간 체험 겸 해갖고 이제 맥도날드라는 기업을 알리고 문화를 알리기 위해 약간 좀 교류하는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인턴 때는 어떤 거를 하신 거예요? 삼 개월 동안.
저희도 똑같이, 똑같이 크루들이랑 똑같이 똑같은 업무를 했어요.
어.
똑같이 배우고 이제 하나도 할 줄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고객에게 서비스하는 것부터 카운터에서 주문 받는 것부터 해서 햄버거 만드는 것까지 똑같은 과정을 거치고 매장에서 이제 맥도날드라는 곳이 어떤 건가 많이 배우게 되었죠.
그 다운 씨 같은 경우는 용돈벌이로 아까 시작했는데
네.
네.
그 인정, 어, 저한테 주신 그 자료 보니까 그래서 이제 다운 씨가 뭘 했는데 참 잘했다고 인정과 칭찬 이런 보상을 받았다고 써놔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걸 잘해, <laughs> 잘했는데 그때 기억이 혹시 나나요?
네.
잘했.
그때 당시는 이제 그 스윙 매니저라고 그냥 지역 관리만 하는 매니저한테는 뭐 뭘 특별히 막 그 지역 관리하는 거 외에 업무를 주거나 그런 건 없는데 그 지역 관리하면서 제가 막 지역 관리하면서 그게 그냥 매장 운영하는 거예요.
지역 관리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대 나와서 그 시간대 크루들을 관리하고 손님들 이렇게 막 컴플레인 같은 거 막 그런 것도 이제 관리하는 건데 이렇게 한 번 되게 기억에 났던 게 손님이 막 오셔가지고
손님이라고 해요? 여기는 고객이라고 해요?
고객이요.
네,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고객님 오셔가지고 막 이제 안 되는 걸 가끔 원하시는 고객님이 있어요.
고객이라고 해요. 예.
근데 그 고객님을 제가 그때 그거 매니저를 단 지 얼마 안 됐었는데 그 손님이 막 이제 하시는데
그때가 언제였는지 기억, 몇 년이요?
그게 이천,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초반이었는데 몇 월 달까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쯤이었는데 이제 그 손님이 이제 막 뭐라고 하시는데 제가 그 손님을 이제 그 손님을 되게 막 저희가 고객 복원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절차를 따라가지고 이제 저희한테 막 항의하시는 손님을 진짜 막 제가 막 아, 막 그러시냐고 하면서 되게 친근하게 먼저 다가가면서 막 그러니까 솔, 막 손님들 뭐라고 하시면은 솔직히 막 짜, 짜증나고 막 이러기 마련인데 뭐 그런 내색 하나도 안 하고 막 그러시냐고 하면서 손님 말에 손님 입장에서 막 다 들어주고 막 이러면서 그 손님을 진짜 다시 제 편으로 만들었어요.
음, 예. 그렇죠. 음,
소위 막 그때 점장님이 막 그거를 되게 엄청 막 되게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막 되게 그런 거에서는 막 그렇게 쉽게 할 수 없는데 그렇게 끝까지 웃으면서 하니까 되게 잘했다고 막 되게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칭찬만으로도 되게 인정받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를 제가 해줘도 막 고맙다는 한마디 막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점장님께서 엄청 칭찬해주는 거 막 다른 매니저한테도 어 막 우리 다운이가 막 이렇게 해서 손님을 다시 이렇게 오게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해 주시는데 그거가 엄청 진짜 인정받는 그거 진짜 <laughs> 감흥 많이 받았어요.
음, 그래서 그 손님 다시 오셨어요, 또?
네, 막 오시면서 막 그때는 이제 막 저를 먼저 알아봐 주시고 막 어 있었냐고 막 이러면서.
음, 음, 음.
이 크루로 계실 때하고 이 점- 매니저로 계실 때, 그다음에 또 지금은 점장이 되셨는데 이렇게 각각의 역할들이 조금씩 다를 것 같아요.
네. 네.
거기에 필요한 이런 역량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어떤 거예요? 크루에게 필요한 역량, 뭐 매니저에게 필요한 거, 또 점장에게 필요한 거.
크루한테 필요한 거는 열심히 일하면 되는 거고요. <laughs> 말을 잘 듣고 잘 따라와 주면 되는 게 가장 첫 번째고요.
아,
그리고 매니저 역할로는 이제 매니저가 되면 이제 한 시, shift라고 그래갖고 저희가 삼 교대로, 삼 교대나 사 교대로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하셨잖아요. 그 한 사람이 그 시간대에는 본인이 책임자이기 때문에 그, 그 시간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크루들을 자기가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리더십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점장이 돼서도 리더십과 그리고 피플 관리 능력이 많이 요구되는 것 같아요. 맥도날드는 어떻게 보면 사람 중심이 먼저고 사람이 이제 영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자원이 사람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사람을 관리하는 스킬, 리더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본인만의 그런 이렇게 리더십, 본인의 리더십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저의 리더십이요.
<laughs> 네.
아랫사람들을 잘 따르고 저는 솔선수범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남한테, 아랫사람들한테 말로만 형식적으로 지시하는 것보다는 제가 같이 일을 하면서 같이 공감을 가지고 같이 이렇게 부대끼면서 이렇게 리더십을 발휘하는 스타일이라 그게 저한테는 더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오픈할 때 매장 오픈한다는 자체도 사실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제 알엠으로 발령이 나면서 이제 새로운 매장을 오픈해야 되면 약간 처, 사실 오픈 매장이라는 건 이제 새로 매장을 아예 오픈하기 때문에
알엠, 음, 알엠이라고 하시는 그게 아, 아, 레스토랑 매니저.
네, 아, 레스토랑 매니저라고 그래갖고요. 아, 점장이라고. 네. 네. 사실 오픈하는 매장은 약간 경험이 있거나 이런 경륜이 있는 점장을 많이 보내는데요.
음, 음.
저는 이제 제가 서울 지역에 이렇게 하다가 저쪽 새로운 매장 오픈하는데 점장으로 갔기 때문에 많은 리더십도 필요했고 많이 이렇게 필요했기 때문에 그때 많이 발휘를 해서 성공적으로 오픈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하루 일- 일과는 어떻게 그럼 되세요?
하루 일과요?
하루 요즘에 삼, 사 교대니까 점장은 또 삼, 사 교대 되세요?
똑같아요. 네, 똑같이 근무해요.
아, 아, 그러면 어, 만약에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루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스케줄 같은 거는 월별로 나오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매니 이제 점장 점장과 똑같이 매니저들이랑 똑같이 일을 하면 되니까 오프닝 근무라고 하면 일곱 시부터 뭐 오후 네 시까지 이렇게 매장을 책임을 지고요.
예. 아,
그 다음에 다음 매니저는 오후 두 시에 출근해서 뭐 열한 시까지 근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 마지막에 세 번째 교대 근무자는 이제 저녁 열한 시에 나와서 아침 여덟 시까지 이런 식으로 교대 근무가 이루어지고요. 어, 보통 하루 일과는 이제 거기에 이제 스케줄이 작성이 돼갖고 나왔을 때 제 근무가 하루에 오프닝이냐 미드냐 뭐 나이트냐 이런 거에 따라 시간 관리가 바뀌게 되고요. 보통은 근무가 있는 날이면 충분히 휴식을 쉬었다가 나가서 출근을 해서 근무를 하고 퇴근을 하게 되죠.
아, 그러면 쉬는 것은 아까 어떻게, 팔, 아, 한 달에 구십 일 쉰다고.
정확한? 네. 구 일에서 십 일 정도 쉽니다.
예. 그럼 어떤, 언제 쉬는 거예요? 쉬는 건?
쉬는
아까 주말엔 못 쉰다고 하셨는데.
쉬, 못 쉬는 건 아니고요.
예,
이제 규정이 있는데 한 달에 이제 한 번 정도는 주말 two off가 있고요.
예.
주말 쉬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케줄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쉬게 되는 거죠. 네.
아, 만약에 나이트 근무를 하고 나면 다음 날 쉬고, 아, 다음 날에 밤에 열한 시에 가시거든.
네. 다음 날은 네, 쉬거나 나이트 근무가 돼요. 네. 네. 네.
아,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하는.
예. 아, 어우, 열한 시, 밤 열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 근무하, 완전히 <laughs> 힘드실 것 같은데, 또 완전히 이게 바뀌면은 생체 리듬이 바뀌면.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네. 아, 생체 리듬이 바뀌는 측면에서는 좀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예, 예,
적응을 하면 네.
예. 아, 그러면 나이트 근무면은 뭐 일주일간 계속 나이트 근무인가요?
아니고. 네. 아, 그 정도는 아니고요. 돌아가면서.
이, 이걸 이제 배우는 단계에서 좀 예, 저한테 주신 거 보면은 애를 많이 먹었다고 했는데 <laughs> 어떤 게 힘들었어요?
네. 네. 아, 제가 그 정규직 매니저로 처음 진급했을 때 처음 그 일하는 거에 사이드 잡이라고 다른 일을 부여받은 게 매장에 물건을 재고 관리하는 오더였어요.
예, 예,
그거를 관리하는데 이제 고객한테 저희는 최상의 큐에스씨엠브이를 제공해야 되니까 원재료가 항상 최상이어야 되잖아요.
예.
이제 그 신선한 원재료를 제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제가 처음에는 그 재고 파악을 확실하게 하지 못해서 막 모자르고 이러면 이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많이 애를 먹었어요. 네, 그 부분이 조금 힘들었어요. 그거 처음에 적응하는 시기에.
어, 어. 그러면 이제 지금은 이제 달인이 됐으니까 <laughs> 어떻게 재고 관리를 해요? 그럼 노하우가 쌓였어요.
예전에는 막 시트도 작성하면서 시트가 아닌데 그 시트 막 작성하면서 막 세 번, 네 번씩 검토하고 점장님한테도 물어보고 이랬는데 이제 그때 이제 나중에는 이제 대충 오늘이면 얼마 정도 나가겠네 이게 머리에 딱딱 들어와요.
예.
<laughs> 그러면은 그 시트 그냥 한 번만 봐도 이 정도면 되겠다 하면은 이제 막 이제 막 재고 같은 것도 적정하게 유지가 되고 이렇게 돼요.
음, 이제 그 정도 수준이 된 거네요. 적정 재고가 어느 정도.
네, 이제는 <laughs> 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나가고 이런 게 딱딱 이제 들어와요.
예, 예, 예. 이 고등학교 졸업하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사회 경험한 언니로서.
네. 아, 저도 처음에 진짜 취업, 진학 되게 많이 고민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원래 취업만 생각하다가 나중 가니까 또 진학도 하고 싶고 이렇게 막 많이 고민이 되더라고요. 근데 근데 이제 그래도 근데 저희 학교에서 막 항상 <laughs> 막 선생님들이 얘기해줬던 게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라고 하는 게 취업해서 진학 거기서 보내주는 대학에 가서 진학을 해라 이런, 이런 거에서 저의 목표도 그거였어요. 취업해가지고 대학을 가자. 그래서 근데 맥도날드에서 산업체 협력해가지고 사이버 대학 보내주거든요. 제가 거기 현재 지금 다니고 있어요.
어느 사이버 대학이?
경희 사이버대 다니고 있고요.
어, 몇 학년이에요?
저 지금 이 학년. 네, 네, 사 년제요.
사 년제죠?
그래서 저 컴퓨터 그래픽이요.
무슨 과예요? 와, 공부할 시간이 있나?
근데 그, 그거를 이제 쉬는 날에 쪼개고 하는 거고요. 제가 컴퓨터 그래픽 지원한 이유도 일하면서 공부하기 위한 건데, 제가 컴, 상고 나와가지고 컴퓨터 쪽 배웠거든요. 그래서 일하면서 공부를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쪽 지원한 것도 있고, 흥미도 있기도 하고 이래서 그쪽 지원해서 지금 같이 병행하면서.
음, 네. 아, 야,
네.
대단하시네요.
대단하시다.
예. 쉬는 날에 그 공부하시고, 와, 자기 개발도 하시고.
네네. 네.
그러면은 그 본인은 그 사이버 대학 이제 사 년 졸업하신 다음에 또 목표는 뭐예요?
목표는 일단 저도 아- 맥도날드에서 목표예요. 저희 목표는.
네.
그래서 일단 점장까지 일단 달아보고 이제 나중에 제가 지금 나온 그 과에 관련해서 그런 본사 쪽 가고 싶은 생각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건 없고요. 일단 제 일단 목, 큰 목표는 일단 지점장이 <laughs> 되는 거기 때문에 네, 나중 그거는 나중에 이제 그 과에 관련해서 본사직으로는 나중에 생각할 예정이에요.
음. 그 크루와 아무래도 세컨 매니저와는 조금 생각이나 이런 게 좀 달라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게 다른 것 같아요?
네네.
크루하고 세컨 매니저.
일단 생각이 크루들은 저희 그러니까 손님들한테 직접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일단 생- 그거에 대해서 서비스 마인드 같은 걸 생각하고 그 최상의 <laughs> 세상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그런 마인드랑 생각을 가지고 일단 일을 해야 되는 것 같고요. 이제, 이제 매니저는 그, 그 크루들을 가지고 이제 그 크루들을 데리고 그 어떻게 하면은 손님한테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 아니면 크루들이 어떻게 해야지 더 편안해, 편안하게 일을 하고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해가지고 서, 손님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좋은 직장에서 일을 해야지 그 크루들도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해야지 정말 서비스를 잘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크루들을 어떻게 이렇게 잘 <laughs> 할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생각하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면 자기 개발은 지금 이제 뭐 쉬는 날에는 사이버대학, 경희 사이버대학 공부 이제 하시고 또 다른 자기 개발 같은 건 있어요.
네네.
건강도 삼 교대 하다 보면 건강 관리도 중요할 것 같은데.
아, 저는 따로 헬스 다니고 있어요. 건강 체력 관리를 위해서.
음,
그러니까 매장에서 이게 책임하고 담당하려면은 솔직히 체력도 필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정말 그 전에 자기 관리도 미리미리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어, 배 팀장님도 이렇게 대학생들이 많이 이렇게 지금 물론 사 학년 때 여기저기 원서를 내보시고 이렇게 <laughs> 예, 했던 경험이 있고 또 요즘에 대학생들이 사실 다 대기업 뭐 좋은 직장 이렇게 그러한 것들을 원하는 학생들 많은데 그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은 어떤 거세요?
네. 네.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대학 사 학년 때 여러분들 똑같, 똑같았어요.
네, 네, 예.
저도 이제 뭐 한 오십, 뭐 오십 번씩 내고 이래갖고 불합격 막 이런 것도 메일로 많이 받고 이랬죠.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일단 자기 적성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먼저 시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되다 보니까 어저께 그런 말 들었는데 이제 여자분들이 이제 결혼할 때 되면 뭐 전세로 시작하는지 월세로 시작하는지 집을 사고 시작하는지에 따라 뭐 인생이 완전히 틀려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대기업만 바라보고 하겠다는 거는 결국에는 나는 무조건 집 사고 시작하겠다 이런 거랑 똑같은데, 사실 그게 많, 쉽지는 않은 일이고 또 자리가 이렇게 많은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시작은 좀 미비할지 몰라도 일단 일을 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찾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여러분들이 힘들, 힘든 걸 저도 알죠. 네, 저도 많이 알죠. 예.
음, 아유, 아주 의미 있는, 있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예. 그 우리 맥도날드 좀 자랑을 한번 좀 해주세요.
맥도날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사람이 가장 우선되는 회사인데요.
네. 음.
뭐 여러, 여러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해요. 이제 맥도날드의 사람 때문에 이제 많이 일을 하고 또 사람 때문에 또 반대급부로 좀 힘들어지기도 하지만, 이 맥도날드의 가장 큰 장점은 어떤 이제 직원들이 이렇게 일을 할 때 좀 디딤돌이 되는 순간이 아닌가 싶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린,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구할 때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저희 맥도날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혼자서 이렇게 피씨방이나 편의점처럼 혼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일하기 때문에 이런 나중에 커서 이렇게 할, 일할 수 있는 사회 경험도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나중에 이, 무슨 아르바이트를 일 년, 이 년 이제 계속 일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컸을 때 그 맥도날드 일했던 기반이 돼서 좀 더 사회생활이라던가 인생이 좀 더 발전하는 그런 발판이 되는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우리 다원 씨.
저는 그 맥도날드는 막 되게 컨벤션이나 막 이런 되게 기회를 많이 잘, 그러니까 모두 모이는
컨벤션은 제가 정확히 이해를 못하겠는데.
아, 그
그러니까 대규모 세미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직급별로 있어서 점장 컨벤션, 뭐 그 부점장 컨벤션, 그다음에 트레이너 컨벤션 뭐 이런 식으로 정말 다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직급별로 교육하는 내용도 다르고 저희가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비전이나 앞으로 어떻게 비즈니스를 운영할 건지 그런 계획들에 대해서 공유하는 시간도 가지고 있고 본사도 본사대로 또 그런 세미나가 또 따로 있고 그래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저희가 어떤 걸 원하는지 그리고 당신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은 뭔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많이 합니다.
네.
네, 그런 것도 보, 보내주셔서 뭐 다른 막 되게 멀리 있는 매장 사람들도 몰랐는데 이런 자리에서 만나서 또 알게 되고 막 이런 이렇고 이제 워크숍 같은 걸 개최해서 이제 인근 매장이지만 이렇게 많이 알지 못하는 사람들인데 인- 워크숍 같은 걸로 해서 인근 매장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같이 교육도 받고 친해지는 계기도 만들어주고 이런 기회를 막 만들어주는 거 되게 좋고요. 그리고 저는 되게 어린 나이에 시작했잖아요. 근데 어린 나이에도 막 이렇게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어디 가서 제 나이에 막 사람 관리를 해보고 물건 재고 관리를 막 총책임을 맡아서 해보겠어요. 저도 그냥 그 어린 나이에도 막 되게 책임감을 줘서 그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회사예요, 맥도날드는.